자, 안세진 어, 댄스학원 여기 에, 분점도 모실 분, 분원 하실 분 전화번호 보이시죠? 에, 지금 이제 곧 나올 음악 씨디도 팝니다. 자, 무도장 씨디도 팔고요. 음, 제 교육용 어, 디브이디부터 시작해서 유에스비까지 에, 메일로도 보내드리고 카톡으로도 팔고, 어, 돈, 돈만 있으면 다 살 수 있어요. 수단과 방법 안 가리고 아주 안 놓칩니다. 꼼꼼하게 다 팔아요. 자, 오늘은 제 기초발, 우리가, 우리가 이제 제가 맨날 강조하는데 왜 사교춤을 왜 배우느냐가 항상 중요해요. 예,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종교를 믿잖아. 왜 배우, 왜 종교를 왜 믿냐 이거지. 잘 먹고 잘 살려고 믿잖아, 그죠? 춤도 마찬가지. 왜 배우냐 이거지. 노후에, 노후에 에, 이성 친구랑 놀려고 배우는 거야. 딱 해놓고 얘기해서. 에, 그래서 춤을 많이 배우는 것도 좋지만 일단 빨리 배우고 노셔야 돼요. 그러면은 뭐 스텝 뭐 삼십 개, 사십 개 배울 필요 없어요. 지금부터 어 제가 다섯 개 스텝만 가지고, 자, 일 번 발, 어, 눈에 얘기하지만 일 번 발 이거, 그 다음에 안세진이 이 번 발, 그 다음에 안세진이 삼 번 발, 요 세 가지죠. 삼 번 발은 하여튼 이 세 가지 발은 어, 대한민국 공통발이에요. 어디 학원 가도 선생님마다 순서만 틀릴 뿐이지 이거를 안 가르치면 춤을 못 춰. 근데 순서만 틀릴 뿐이지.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. 제가 사 번 발을 쉬는 거, 안세진 사 번 발 쉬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칠 번 발, 다섯 가지만 가지고 칠 번 발 음악에 맞춰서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칠 번 발 넘어가서 이 틀어주기는 그냥 발이 아니에요. 이거는 그냥 틀어주기는 발이 아니에요. 변화가 없는 건 스텝이 아니다. 제가 제 강의를 꾸준히 드신 분들은 이론도 공부하실 거예요. 그래서 이건 그냥 요령입니다. 그래서 one turn, one turn이라는 것은 여자 옆에서 이렇게 자꾸 도는 거, 요거를 섞을 겁니다. 요거를 가지고 또 등 뒤로 건너가서 이렇게 변화가 없다는 건 스텝이 아니다. 그래서 요, 요 정도 발은 다섯 개 발, 예, 이렇게 섞어서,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중간에 좀 흥이 나면 어, 탱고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다섯 가지 발, 일 번 발, 이 번 발, 삼 번 발, 칠 번 발, 사 번 발 가지고 음악에 맞춰서 한번 에, 할 거니까 혹시 그, 에, 그 발이 안 나오면 댓글 달아주시는 분은 제가 선물 보내드릴게. 그러니까 눈을 크게 뜨고 보세요. 어, 뭐 하나 얻어갑니다. 에, 눈을 크게 뜨고 보시면은
그리움을 찾아 님을 찾아 찾기 보고 싶다 내가 왔네. 성난 꿈을 꾸면서 그러나 별에 사랑했던 그 사람 안 보이는 사랑 변할 수가 있을까? 잘 가는 길 찾아왔다 돌아서 임할게. 그리움을 찾아 님을 찾아 찾기 못 잊어서 내가 왔네. 또 따라 울따라 그러나 남는 어디 그 사람 안 보이는 사랑 변할 수가 있을까? 잘 가는 길 찾아왔네. 돌아서 임할게.
사랑하다 헤어진 그만 잊을 바라는 게 헤어지고 난 것은 눈물보다 정이 이젠 그대를 다시 사랑하더라도 정들지 않으리라, 정들지 않으리라. 바람보다 깊은 정을 두 번 다시 주지 않으리. 미워하고 떠나선 그만 잊을 바라는 게 헤어지고 난 것은 눈물보다 정이 이젠 그대를 다시 사랑하더라도 정들지 않으리라, 정들지 않으리라. 사랑보다 깊은 정을 두 번 다시 주지 않으리. 정들지 않으리라, 정들지 않으리라. 사랑보다 깊은 정을 두 번 다시 주지 않으리.
아, 지금 보셨지만 에, 자세히 보면은 일 번 발, 아, 일 번 발, 이 번 발은 하진 않았어요. 에, 처음에만 이 번 발 할 때 기술 들어가려고 아, 목으로 한번 줬어요. 초보자들은 보면 또 어, 저거 스텝이 틀리다를까봐 설명드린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어깨걸이 발, 삼 번 발, 에, 그리고 이제 사 번 발. 아, 나머지는 이제 칠 번 발이야. 근데 이제 여기서 헷갈렸을 거야. 역 삼 번 발이에요. 역 삼 번 발. 여기서 칠 번 발 건너와가지고 삼 번 발을 우리가 삼 번 발을 정면에서 오시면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칠 번 발 건너면 요 자세가 되는데 여기서 삼 번 발을 친 거예요. 이렇게 역 칠 번 발, 역 삼 번 발. 요게 아마 어, 뻥 아닌가 하는, 예, 삼 번 발을 이렇게 역으로 가는 거예요. 요거를 이제 제가 양손 잡아서, 양손 잡아서, 어, 양손, 예, 이렇게, 예, 칠 번 발 건너가서 또 왼손 대각도 하고, 예, 요게 이제 헷갈리세요. 그래서 예, 삼 번 발만 잘하면은 이거만 가지고 다섯 가지, 일 번 발 다섯 가지, 이 번 발을 하죠. 결국은 일 번, 칠 번, 그죠? 일 번, 칠 번, 삼 번만 가지고도 한 곡을 어, 얼마든지 놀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이것도 사실은 에, 어려워요. 일반 초보자들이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초보자들이 에, 그렇지만 이제 또 잘하시, 요런 춤은 어, 어느 정도 이렇게 사 번을 더 많이 했어야 돼. 사실은 제가 얼마 전에도 유튜브 제가 많이 봐요. 이렇게 에, 다른 선생님 것도 많이 보는데 정말 막 화가 나. 여자를 한번 보세요. 내 말, 여자를 음악에 맞춰서 하는데 처음 끝날 때까지 이것만 시켜. 왔다리 갔다리 계속. 물론 기술이야. 쉬는 게 없어. 와, 그난 그거 진짜 본인이 무도장 가서 한번 놀아봤냐고 물어보고 싶어. 진짜 거기 가고서 진짜 아마 그렇게 놀면 웬만한 성질 나쁜 여자는 나, 나갈 것 같아. 그냥 끝날 때까지 육박만 시켜. 그러면은 어, 지루박 일 분 한 곡 쉬는데 내가 거, 제가 걸어보니까 우리 해봐요. 시계 찼죠. 그죠? 해봤죠? 천보 나오더라고. 천보. 어, 천보 나와요. 지루박 한 곡. 근데 좀 쉬어줘야지. 계속 그러면 안 돼. 그건 진짜 부산까지 운전하는데 한 번도 안 쉬고 가는 거야. 엔진 과열. 예. 뭐야. 밤에 애기 낳을 때도 안 쉬고 와봐. 되겠어요? 안 되죠? 그죠? 쉬어야 된단 말이야. 예. 계속 그, 그런 거 배우실까봐 겁이 나. 근데 무도장 가보면 진짜 그런 분들이 구십 퍼센트야. 여자 계속 돌린다고. 물론 뭐 자기 파트너나 여자 돌리는 걸 좋아하지만 쉬어서 가야지. 예.
그 안 쉬는 자는 멀리 갈 수 있대잖아. 근데 쉬는 자는 오래 간대. <laughs> 그죠? 어, 오래 갈 수 있다니까, 오래. 그래서 쉬어야 됩니다. 사박을 더 많이 제가 하고 싶어도 자꾸 그거를 싫어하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모르게 기술 위주로 자꾸 가요. 근데 사실은 쉬는 게 더 재밌습니다. 좀, 그래서 이렇게 이런 스텝으로 했고요. 사실은 뭐 그 이제 다음 그 구독해 놓으시면 이번에는 재미난 후까시를 한번 음악에 맞춰서, 저도 잘 못 외우니까 우리 카메라맨 이렇게 들고 있잖아. <laughs> 저도 못 외워. 이씨, 평소에 이거만 하는데도 <laughs> 못 외워 저도. 그래서 열심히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사실 별다른 스텝이 없어요. 그래서 마지막에 마지막에 후까시 넣었어요. 왜냐면 이제 엔딩 치려고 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에, 디테일하게 짠 거야, 각본을. 그래서 생각 없이 한 게 아니라 벌써 제가 찍으려고 벌써 나름대로 어제 저녁부터 저는 막 상상했습니다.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예요. 말씀하시죠. 별 하시는 얘기 없으세요?
없어요.
하다못해 뭐 <laughs>
<laughs> 다 하셨잖아요.
다 한 거죠? 뭐, 뭐라, 뭐라 재탕이라?
네.
아, 재탕이라. 그래서 그, 음, 저, 저 어제 저녁부터 사실 고민해서 이걸 한 곡을 찍기 위해서 사실은 한 곡 찍었지만 저는 어제 밤서부터 계속 머릿속으로 이렇게 상상했다고. 칠, 삼 번을 이렇게 빼야 되겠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삼 번을 마주보고 빼잖아. 그죠? 근데 이거를 이 상태에서 아, 삼 번을 <laughs> 이렇게 뺐다고. 이렇게. 이런 것부터 다 제가 근데 막상 손잡고 연습 안 하고 상상하고 이제 막상 오늘 처음 우리 연습 안 했죠. 네, 서로 바빠가지고.
네.
그죠? 끝나면 맨날 핸드폰 보시느라고. <laughs> 아, 농담이에요. 근데 진짜 <laughs> 아니, 공부하시는 거야, 공부. 아, 또 들으 오해하실라. 그 우리 선생님도 공부하시더라고. 인터넷으로 이렇게 막 다른 영상. 그래서 농담이에요. 다른 사적인 거 아니에요, 그죠? 사적인 거 아니죠? 아, 공부 <laughs> 말해줘야 돼.
공부해요.
또 오해하실라. <laughs> 그 처음에 연습 없이 했어요. 연습 없이. 저는 어제 밤새부터 진짜 딱 머리로 디자인하고 요쯤 중간 곡에는 요거 놓고 끝날 때쯤에는 이렇게 엔딩 치고 해야 되겠다. 딱 이렇게 뭐 했는데 그래도 어 제가 생각한 대로 잘 끝났어요. 생각한 대로. 그래서 그만하라는 얘기죠.
네. 네.
<laughs> 그래, 저기 그 한마디만 더 해야 되겠다, 씨. 어, 옛날에 그 포항에 계신 분들이 어, 과메기를 겨울에 보내주셨어. 우리 그 조교분들하고 먹으라고. 이제 보내란 얘기는 아니에요. <laughs> 포항에. 얼마 전에 그 포항에 계신 분이 어, 제 생일날 그분이 아니 다른 분이더라고. 그분은 저기 어, 스타벅스에서 드시라고 이렇게 커피 두 잔하고 빵하고 보내. 감사드릴게요. 그래서 문자 보냈지. 예, 이 자리 빌어서 이제 말하는 이유는 아시죠?
네.
따라하라고.
<laughs>
따라하라고.
아니, 감사하다는
<laughs> 아, 그래? 아, 따라하라 그런 건데.
아,
아, 감사하다는 건가? 너무 노골적이니까. 그러니까 우리 속담에 왼손이 하는 일은 오른손이 알게 하래잖아. 그죠? 나팔부. <laughs> 네, 그래서 감사드리고요. 아, 자, 이제 왜냐면 이제 또 겨울이 다가오잖아. 그래서 과메기철이 된 것 같아서. <laughs> 근데 내 돈이 더 들었어. 씨, 그 미역 샀지, 야채 샀지, 돈이 더 들었어.
네.
그거. 그죠?
네.
<laughs> 안 계셨어. 그때 안 계셔 모르죠.
저는 안 먹어봤어요.
예.
저 늦게 와서.
또 보내주시면 좋겠다. <laughs> 예, 그래서, 그래서 자, 계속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